아, 이게 조금 안 되면 타로스가 명함을
우리공화당 수석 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어, 브리핑 후에 논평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브리핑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공화당 태극기 투쟁 삼 대 법안 소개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삼일공 태극기 항쟁 참사 진상규명 및 지원 법안, JTBC 태블릿 PC 등 조작사건 규명 위한 특검 임명 법안, 부정선거 방지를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안, 우리 공화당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태극기 집회를 통한 장외투쟁을 통해 비겁하지 않고 용감하게 행동하는 정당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원내 정당으로서 태극기 투쟁 삼 대 법안을 발의함으로써 입법 투쟁도 함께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해 반대하던 무고한 태극기 시민 다섯 명이 공권력에 의해 목숨을 잃은 참사가 있습니다. 이 삼일공 태극기 항쟁 참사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공동대표가 대표 발의한 삼일공 태극기 항쟁 참사 진상규명과 희생자 지원 등을 위한 특별 법안을 지난 칠월 삼일 국회에 제출했고 어제 십일월 십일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전체회의에 법안이 상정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 앞에서 개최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정에 반대하는 태극기 항쟁 집회에서 집회에 참가한 사람들이 경찰 공권력에 의하여 현장에서 사망하거나 부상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희생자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사건 관계자들의 책임 회피와 은폐, 자료 거부 등으로 진상규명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태극기 항쟁 참사의 진상규명, 수습 과정, 후속 조치 등의 사실관계와 책임 소재 등의 진상을 밝히고 이 사건과 관련된 희생자와 그 유족에 대한 지원 대책 및 공권력 혁신 방안을 마련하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기억하려 하지 않고 잊힌 채 있는 삼일공 태극기 항쟁 참사의 희생자들에 대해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 태극기 광장에서의 텐트 투쟁과 진상규명 법안 발의를 통해서 진상규명과 보상 지원을 실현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공화당만이 해내고 있는 진실규명 노력에 의해 발의한 법안은 JTBC, 태블릿 PC 등 조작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법안입니다. 올해 일월 십사일 JTBC 태블릿 PC 등 조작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이 국회에 제출됐고 지난 칠월 십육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상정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려 사기 탄핵의 여론을 몰아친 제이티비씨의 태블릿 피씨 괴담이 결국 사기와 조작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제이티비씨에서 처음 공개한 최순실, 본명 최서원의 태블릿 피씨 괴담은 사실상 아무것도 없는 거대한 조작물이었습니다. 결국 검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제출한 포렌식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과 각계 전문가들이 분석, 기존에 제기된 의혹이 대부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제이티비씨는 물론 검찰과 특검이 역시 이를 방조했다는 의혹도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는 비선 실세 최순실의 것이며 최순실이 이 태블릿 피씨를 통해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통일 노선을 표명한 드레스덴 연설문을 미리 받아 고쳤다는 등 최순실 국정농단의 결정적인 핵심 증거인 양 국민 여론을 호도하였습니다. 이는 모두 사실이 아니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한 제이티비씨는 스스로 자신들의 태블릿 피씨 보도가 국정농단의 스모킹 건이었다고 자평하였습니다. 이런 태블릿 피씨가 실제 최순실의 것이 아니라 조작된 것임이 증명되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조작에 의한 사기 탄핵임이 명백해지는 것입니다. 특히 검찰과 특검은 그동안 태블릿 피씨에 대한 수사를 미온적으로 해왔고 포렌식 조사 결과에 대해서도 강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독립적 지위를 갖는 특별검사를 임명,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 조작 및 조작 보도에 대해 엄정한 수사를 통하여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하도록 함으로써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고 진실을 바탕으로 한 법치주의를 가능하게 하여 우리 사회의 공익에 기여하기 위해 이 법안을 제안하고자 한 것입니다. 세 번째 태극기 투쟁 법안은 부정선거 방지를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안입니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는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하여 올해 시월 십칠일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법안은 시월 십팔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법안의 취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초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려운 선거인이 별도의 부재자 신고 없이 사전투표 기간에 투표함에 있어서 투표율 제고를 위해 도입된 사전투표 제도가 투표율 제고의 실질적 효과보다는 불법 선거운동, 국민 여론 왜곡 등 공명선거를 해치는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전투표제 실시 이후 투개표 관리의 부실 우려와 부정선거 소지에 대한 국민적 의혹과 불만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전자개표기에 대한 오류와 불신을 원천 차단하도록 투표소 수개표를 도입해 투표소 현장에서 투표 마감 후 직접 개표를 실시해 투표함 이송 및 개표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정선거의 의혹을 차단해야 한다는 국민적 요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사전투표 제도를 폐지하고 부재자 투표 제도를 도입하며 개표도 투표소별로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도록 함으로써 공정하고 공명한 선거제도가 정착되고 국민의 신뢰를 높이고자 하는 내용을 법안은 담고 있습니다. 우파 국민들의 지속적이고 강력한 요구를 우리 공화당은 태극기 집회 장외 투쟁과 함께 법안 발의를 통한 입법 투쟁을 통해서 수용하고 실천 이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태극기 투쟁 삼 대 법안의 입법 투쟁을 통해서 삼일공 태극기 항쟁 참사의 진상이 규명되고 JTBC 태블릿 PC 조작 사건의 진실이 드러나고 부정선거가 방지될 수 있도록 많은 애국 우파 국민들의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비겁하지 않고 용감하고 행동하는 진정한 애국 우파 정당으로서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을 수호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이었습니다.